하임님, 와, 아이고 하임님. <laughs> 하임님 10,000원 감사드립니다. 아, 감사드립니다. <laughs> 이러고 해야 되는 거야? 아, 리액션? 아, 너무 웃겨. <laughs> 아, 감사합니다. 제 첫 게임에서 그 우주선 같은 데서 막 뭐였지 그게? 외계인 같은 게 나오는 그런 게임이었는데 거기에 우주복이 나오기도 하고 제가 막 약간 좀 4차원이기도 하고 여러분들이랑 같이 뭔가 엄청나게 많은 수많은 별들처럼 이런 게임들을 탐색한다? 이런 느낌으로 좀 잘 설명한 것 같아. <laughs> 잘 갖다 붙인 것 같아. 그런 거 좋은 것 같아. 오펜무요? 아마 파란색이었던 것 같은데? <laughs> 파란색인 것 같은데? 프라이드 순살? 치킨은 뭐 다 맛있죠. 요즘 그냥 치킨 다 맛있죠. 저는 근데 굽네 치킨 이런 거보다 그냥 튀긴 치킨이 맛있는 것 같아요. 공포 게임 말고도 많이 했는데 몇 개 좀 했었어요. 근데 제가 사람들이 아무래도 공포 게임을 먼저 막 요청하시니까 어쩔 수 없이 막 급하니까 빨리 먼저 그런 걸 하다 보니까 다 그렇게 된 건데 공포 게임 말고도 하고 싶은 게 많아요, 저도. 근데 막 뭔가 빨리 막 다들 막 형, 형 다크 디셉션 해줘, 형, 형 프레디 해줘, 형, 형 캔디 해줘, 형, 형, <laughs> 형, 형 <laughs> 로보토미 해줘, 형, 형. 또 뭐 있었지? <laughs> 기억이 안 나. <laughs> 기억이 안 나. <laughs> 막 형, 형 로블록스 해줘, 형, 형 뭐 이런 식으로. 저기 은다람님이세요? 은다람님이세요? 진짜요? 진짜야? 진짜? 은다람님 5만원 감사드립니다. 나 어떡하지? 나 어떡하지? 진짜 오신 거야? 은다람님 진짜 오신 거예요? 진짜세요? 나 어떡하지? 저 지금 살짝 충격 먹었거든요. 충격이라 그래야 되나? 뭔가 어떻게 나 떨려. 나 진짜 팬인데. 아, 진짜 팬인데. 나 성공했네. <laughs> 나 어떻게. 무서워. 무서워. 이러지 마, 제발. 나 무서워. <laughs> 이러다가 <laughs> 나 죽어. <laughs> 당황했어. 너무 당황했어. 한 시간만 제발, 한 시간만, 한 시간만, 한 시간만. 제발. 얘들아 가라. 난 너희들의 깐부가 아니야. 갔네. 벌룬보이 안 올 것 같아요. 그죠?
벌룬보이가 제일 짜증나. 뭔가 좀 재수가 없어. <laughs> 저 웃음소리가. <laughs> 저 웃음소리가 너무 재수가 없어요. 저리 가 임마. 서커스 베이비. 여기 등장인물들이 너무 많아서 이름 헷갈리고 있어요 지금.
Oh, hey, good job, night five.
Hey, hey, hello, hello. Wow, good job. Excellent, perfect, great job. 발디는 진짜 너무 어려워. 운이 많이 따라줘야 돼, 클리어할 때. 너무 어려워. 스트레스 엄청 받았어요, 그거 깰 때. 아키네이터를 <laughs> 제가 그렇게 유명하지 않아서 모를 것 같은데.
제가 직접 한번 해보겠습니다.
대박!